오늘은 기원전 고대에서 뛰어난 전술로 적을 포위 괴멸시켜 승리한 가장 유명한 전투 세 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마케도니아와 페르시아가 격전을 벌인 이수스 전투, 로마군을 치욕적인 참패로 몰아넣은 한니발의 칸나이 전투, 한니발의 전략을 모방한 로마 스키피오 장군의 자마 전투. 포위 괴멸 작전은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창안하여 한니발이 완성했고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가 한니발한테 승리함으로써 그 유효성을 입증한 전법으로 세 개의 전투는 앞서간 전투에서 전략과 전술을 그대로 답습하고 모방해서 성공한 것들입니다. 먼저 포위 괴멸 작전의 창시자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전투 이수스 전투입니다. 기원전 삼백삼십삼 년 지중해 북동쪽 끝의 바다가 서쪽으로 보이는 이수스 평원, 마케도니아와 페르시아의 일전이 벌어진 곳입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군대는 페르시아의 군대보다 절대적인 열세였습니다. 알렉산드로스의 마케도니아 군대와 그리스 연합군은 중무장 보병 삼만 일천에 기병 오천 기였고 다리우스 왕이 지휘하는 페르시아는 일만 명 이상의 기병과 십오만 명의 보병으로 절대적 우위였죠. 절대 열세인 그리스 연합군이 페르시아를 격파하기 위해서 펼친 전략은 적은 수의 기병을 우익으로만 몰아서 배치한 것이었습니다. 우익에 배치한 오천의 기병이 적진 좌익을 돌파하고 다리우스 왕이 지휘하는 적진 중앙 배후로 직접 들어가 적의 본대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곧바로 적의 우익 배후로 우회하여 적을 완전히 뒤에서 포위하는 공격 전술이었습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전투는 격동이다. 따라서 전쟁터에서는 모든 일이 격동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고 말했듯이 기병 전력을 매우 중요시했죠. 결국 그리스 연합군의 손실은 겨우 이백 명, 적군 전사자는 무려 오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승리의 첫 번째 요인은 바다로 인한 행동 제약을 덜 받는 우익 쪽에 기병의 수가 절대적으로 열세이다 보니 기병을 좌우로 나누지 않고 우익 그쪽으로 한쪽으로 몰아서 배치하여 최대한의 기동력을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페르시아 중무장 기병수는 많았지만 사회적 신분이 높은 자들, 그저 말에 올라탄 수준으로 격동적이라는 단어와는 어울리지 않았죠. 두 번째는 팔랑크스라는 마케도니아 중무장 보병이었습니다. 물론 팔랑크스는 알렉산드로 대왕이 아닌 아버지 필리포스 왕의 생각과 전술이었지만 방진이라 불리는 밀집 대형이었습니다. 오 미터나 되는 긴 창을 세워서 맨 앞줄은 창을 수평으로 꼬나잡고 적을 향하여 있고 둘째 쪽부터는 갈수록 창의 각도를 세우는 것으로서 맨 뒷줄은 창을 수직으로 세우는 형태가 되어 밀집 진영이 마치 고슴도치처럼 진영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수적으로 우세한 페르시아군도 쉽게 공격할 수가 없었고 머뭇거리는 사이 기병이 옆이나 뒤에서 페르시아군을 덮치게 되었죠. 고슴도치의 방진과 기병의 기동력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두 번째 전투는 알렉산드로스의 창의성을 배우기 위해 그리스어까지 공부한 한니발의 칸나이 전투입니다. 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알프스를 넘어온 한니발은 기원전 이백십육 년 이탈리아 남부 칸나이 평원에서 로마의 대군과 마주칩니다. 중무장 보병과 기동력이 뛰어난 기병을 조합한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전술을 그대로 답습한 것이죠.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알렉산드로스는 기병과 보병이 모두 열세였지만 한니발의 카르타고는 보병은 열세였지만 칠천이백의 로마군 기병에 비해서 일만 명의 기병으로 기병에서는 숫자나 질적으로 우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병을 좌익과 우익으로 나누어 양쪽 날개에서 동시에 쳐들어갈 생각이었죠. 그렇게 양쪽에서 치게 되면 적의 배후로 우회할 때 걸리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로마군보다 열세인 중앙의 보병은 시간을 끌면서 버티기 좋게 가운데가 튀어나온 활 모양의 대형을 짰습니다. 그리고 선두의 보병이 밀리면서 좌우로 빠지고 중무장 보병대가 중앙을 막아내는 동안 선두에 섰던 빠졌던 보병들이 기병이 빠진 좌우로 다가와 덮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마 좌우의 기병을 물리친 기병대가 배후로 들어와 완전히 포위합니다. 그렇게 살육, 도살이 시작되었고 오천오백 명의 전사자만 낸 한니발은 칠만 명의 로마군을 몰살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의 전투, 기원전 이백이 년 튀니지 중부에 있는 자마 평원이었습니다. 이미 한니발의 천재적 전략으로 칸나이 전투의 참패를 몸소 경험한 로마의 젊은 장군 스키피오였습니다. 칸나이에서 참패를 경험으로 역으로 한니발의 전략을 이용한 로마의 젊은 장군이었죠. 한니발의 전력은 보병 사만 육천에 기병 사천 기, 그리고 팔십 마리의 코끼리 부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니발이 도전하는 스키피오의 로마군은 보병 삼만 사천에 기병 육천 기로 보병은 열세였지만 기병은 약간 우세했죠. 한니발은 코끼리 부대를 이용하여 적진 중앙을 교란시킨 다음 정예 부대를 맨 나중에 투입하여 기동력의 열세를 만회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키피오가 앞으로만 돌진하는 코끼리의 특성을 교묘히 이용하여 피한 다음 보병이 코끼리를 공격하게 되니 코끼리가 날뛰어서 오히려 카르타고 진영이 혼란에 빠집니다. 그리고 한니발이 칸나에서 했던 똑같은 전법을 전개했습니다. 좌우측의 기병을 이용하여 혼란스러운 한니발의 배후를 치는 전술이었습니다. 결국 한니발의 전술을 답습한 스키피오의 완승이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한니발 측의 전사자 이만에 포로가 이만 명이었는데 그에 반해 로마 쪽 전사자는 불과 천오백 명이었습니다. 이 전투의 패배로 한니발의 카르타고가 멸망하게 되죠. 스키피오 장군은 아프리카를 정복한 자라는 칭호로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라는 명칭을 듣게 됩니다. 앞서간 장군의 뛰어난 전술을 모방하여 자기만의 전술로 변형하여 전투에서 적은 수의 숫자로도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고대에서 가장 유명한 전투 세 곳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고대 삼 대 포위 괴멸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